안녕하세요. 거PD 영상팩토리의 거PD입니다. 오늘은 sequence text 기능을 활용해서 이런 bouncing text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션 파이브를 실행하고 finalcut 타이틀, 해상도는 FHD, frame rate는 육십 프레임, 길이는 오 초로 설정하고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들기에 앞서 자동으로 생성된 타이틀 백그라운드와 기본 텍스트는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텍스트를 입력해 줄 건데요. 저는 bouncing text라고 입력했습니다. 이 상태에서 그룹을 클릭하고 viewer창 하단에 있는 Rectangle Mask Tool을 클릭한 상태에서 텍스트 아래쪽에 이렇게 크게 Rectangle Mask를 그려줍니다. 그런 다음에 Inspector Mask에서 Invert Mask를 체크 표시해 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여기 텍스트에 상단 Behaviors, textanimation, Sequence Text를 클릭하고 옵션 창에서 Add, Format, Position을 클릭하고 여기에 있는 Position Y 값을 적당히 올려주시는데요. 저는 한 이백오십 정도로 올려주겠습니다. 플레이를 해보면 위에서 아래로 텍스트가 하나씩 떨어지게 되고요. 타임라인 창에서 여기에 있는 sequence text의 길이를 일 초 삼십 프레임으로 길이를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텍스트에 상단 Behaviors, textanimation, Sequence Text를 추가하고 이번에도 동일하게 Add, Format, Position을 클릭하고 이번에는 Position Y 값을 마이너스 값으로 내려주시는데요. 적당히 이번에도 마이너스 이백오십 정도로 입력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타임라인에서 동일하게 이 sequence text의 길이를 일 초 삼십 프레임으로 조절하고 플레이를 해보면 아래에서 위로 텍스트가 올라오게 되는데요. 이 상태에서 아래에 있는 이 sequence text의 위치를 적당히 오 프레임 뒤로 이렇게 밀게 되면 네, 이렇게 bouncing text가 완성됩니다. 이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sequence text의 spread 값을 살짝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 네, 좀 더 부드럽게 bouncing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원하시는 옵션을 publish하고 save하면 템플릿 완성입니다. 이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bouncing text인데요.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bouncing text가 나타나게 되고요. 여기에 있는 오에스씨를 통해 위치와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옵션 창에서 애니메이션의 유무, 텍스트의 컬러, 그리고 텍스트의 투명도, 폰트, 그리고 outline까지 설정하실 수 있고요. 여기 아래 보시면 스케일이라는 게 있는데요. 이 스케일 값을 올려보시면 이렇게 텍스트가 커지면서 나타나게 되고요. 반대로 스케일 값을 줄인 다음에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네, 작은 상태에서 커지면서 텍스트가 나타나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spread 값을 통해서 뭐 조금 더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.
오늘은 이렇게 bouncing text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